안녕하세요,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입니다. 오늘은 지금 브이쿨 썬팅을 하기 위해서 저희 매장에 도착한 제네시스입니다. 하지만 와, 이 차량은 출고한 이후에 고객님이 차량을 좀 보관하고 계시다가 지금 저희 매장으로 오셨어요. 뭐 썬팅샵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최종적으로 저와의 상담 끝에 브이쿨 전면 케이 이십팔, 측후면 케이 공오로 이렇게 작업을 예약을 하신 거죠. 아, 하지만 너무 많은 먼지가 쌓였기 때문에 일단은 세척 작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차 검사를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면 여기 이 부위 보이시죠? 지금 영상상에도 보이실 건데 이 부위가 지금 이렇게 이거 보시면 여기 스월 기스가 이렇게 있어요. 기스가 있는데 여기를 광택기로 지금 미리 잡아놓은 모습이에요. 아마 이거는 차량 출고 당시 출고장에서 아마 이거 작업을 마무리하지 않았을까. 이걸 마무리 광택이라는 걸 좀 해줘서 이게 좀 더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나온 상태죠. 자, 이거를 마감한 다음에 썬팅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이 부위에 있던 그 광택의 흔적들, 그런 흠집들을 다 모두 잡아낸 모습을 보이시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브이쿨 썬팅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 차량 세차 작업 이후에 커버링 작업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외부, 지금 내부에는 이렇게 시트 커버까지, 뭐 뒷자리도 마찬가지죠. 뒷자리도 이런 식으로 이 커버링 작업을 통해서 이 차량의 틴트 용액에 의한 오염을 줄일 수 있도록 합니다. 뭐 당연히 이 실내도 할 겁니다. 지금 이 실내에도 이쪽 부분에 커버링 작업을 마무리한 다음에 썬팅 작업을 하는 거죠. 지금 이런 모든 방호성을 갖춘 시공 작업 준비를 한 다음에 이제 브이쿨 K 전면 이팔 공오 시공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브이쿨 케이 이십팔 지금 전면부 열 성형 과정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열의 수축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제 마지막, 마지막 부위 지금 주름을 수축을 작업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곡면으로 되어 있는 유리에 필름의 평면이 올라오다 보니 이런 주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 주름을 빠른 시간 내에 가장 적은 열로 이렇게 수축 작업을 진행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면지상의 K의 로고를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요. 음, 어디 있는지 반짝반짝해서 반사돼서 이게 잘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보시면 여기 이 보이실까요? 여기가 지금 K라는 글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지금 영상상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워낙 이게 빛의 반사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검은색 자로 여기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K라고 써 있습니다.
음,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케이 이십팔 전면 성형 과정, 빠른 시간 내에 되기 때문에 열에 의한 이 필름의 데미지가 없고, 그로 인해서 맑고 깨끗한 시인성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이 케이 이십팔의 능력을 그대로 만들 수 있는 피앤피 멀티샵의 성형 작업, 이 성형 작업과 함께 이제 측면부 시공 과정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측면부 썬팅 필름 제거, 그 필름 재단을 한 모습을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서는 선명하게 K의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 케이 공오 같은 경우에는 케이 십사의 그 단점이었던 빛의 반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실내가 비추는 그런 그 프라이버시에 조금 사생활이 좀 보호되는 게 좀 덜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한 단계 더 높은 열차단 성능을 가지고 있는 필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케이 공오의 재단 모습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지금부터 이 브이쿨 케이 공오 제네시스 G80의 일열 시공 과정을 보실 건데요. 하나의 유리로 구김이 없이 완성되는 모습, 그리고 shaving 시공으로 유리의 라인에 딱 맞춘 모습. 자, 이런 시공 과정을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제네시스 한 장 시공 과정을 다 보셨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장 케이 공오로 시공을 끝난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이 shaving 라인, 이거 먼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완벽하게 보이실까요? 마치 하나의 유리같이. 이게 좀 더 가까이 봤으면 좋겠는데 초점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맞았을까요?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지금 물길 좀 닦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한치의 빈틈도 없는 딱 일자 형태의 shaving 시공과 함께 먼지와 이물이 없는 그런 시공 과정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완성된 시공을 통해서 다른 부위도 동일한 작업 방식을 통해서 작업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제네시스의 브이쿨 케이 공오와 케이 이십팔의 블랙 컬러와의 모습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모든 시공이 끝난 제네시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전면 케이 이십팔, 측후면 케이 공오의 모습입니다. 공오 퍼센트 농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내가 보이지 않는 프라이버시 효과가 더 높죠. 거기에 이 맑은 시인성, 지금 햇볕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강한 지금 오늘 하루입니다. 일교차가 굉장히 큰 날이라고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뜨겁지가 않죠. 뭐 물론 방금 실내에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미열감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는 그런 필름입니다. 높은 발색감 그리고 높은 열 차단 성능에 준한 맑은 시인성, 이런 브이쿨 필름, 이 브이쿨의 완벽한 필름을 시공을 어디다 맡기시냐면 당연히 저희 피앤피 멀티샵이겠죠? 저기 바로 브이쿨, 저희 전주 평화점 피앤피 멀티샵에 꼭 맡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의 제네시스 G80 브이쿨 K 시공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The only luxury tinting film. VKOOL.